사람이 급하잖아. 그럼 머리가 굉장히 좋아집니다. 그리고 긴장하죠. 머리가 아주 좋아집니다. 아이큐가 삼, 사십 올라갑니다. 실험 다 한 겁니다, 이거. 캘리포니아에서 실험한 겁니다. 실험했다고. 토네이도가 오게 해가지고 오고 있는 상황에서 대학생들 팔십 명한테 아이큐 테스트 했어요. 이게 테스트 해야지 지하로 숨을 수 있다. 엄청난 두려움. 다 죽어요. 그냥 싹 다 쓸어가요. 그러니까 그게 우리가 거, 영화로 보면 막 하늘 나는 것 같고 막 이렇게 빙빙 돌고 그래 보이지. 너 여기, 여기서 떨어지면 죽을 거야, 그지? 엄청나게 날리다가 그냥 떨어뜨려 보니까 다 죽는다고. 그냥 엄청 무서워하는데 다 지하로 숨어요. 근데 빨리 테스트해야지 숨을 수 있다니까 사람들이 다 테스트 했어요. 그걸 숨었어요. 평균 아이큐 얼마 나왔게? 백사십일. 멘사 들어가도 되겠지? 괜찮다고. 괜찮은 머리야, 그 정도면. 그런데 끝나고 다시 테스트했어요. 백. 이게 어떻게 된 상황일까? 그러니까 긴장해라고. 그러니까 수업 시간에 내가 바짝바짝 쪼는 거야. 알겠지?
네.
긴장해야지. 안 그러면 대가리 안 돌아간다고. 널널하게 공부하다가 널널하게 떨어진다고. 아휴. 하여튼 바짝 쪼아야 돼. 동사하는 명사. 시작. 동사하는 명사.